사랑하는 성도님들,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표준 새번역입니다. 저에게 이 비밀을 드러내신 것은 제가 다른 사람보다 지혜가 더 있어서가 아니라 임금님께 그 꿈을 해몽해 드려서 임금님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임금님께서 아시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. 임금님, 임금님은 어떤 거대한 신상을 보셨습니다. 그 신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크고 그 빛이 아주 찬란하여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. 오늘의 핵심은 이 비밀을 드러내셨다입니다. 다니엘은 오늘 말씀에서 이 비밀을 드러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꿈을 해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이 꿈에 나타난 이야기를 다니엘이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. 다니엘은 하나님이 알려주셨다고 말합니다. 이 비밀을 드러내셨다고요. 알려주신 이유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포로로 잡혀온 땅에서 포로인 다니엘이 유대인을 포로로 잡아오는데 결정적 원인을 제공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일까요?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신가요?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, 여러분은 누구와 연결되어지기를 소망하십니까? 더 정확하게 질문해 볼까요? 하나님과 연결되어 계세요? 우리 삶의 문제, 우리 삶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드러내실 수 있는, 그리고 그 해결까지도 드러내실 수 있는 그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모든 비밀이 주께 있음을 믿습니다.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저에게 중요합니다. 주님, 홀로 두지 말아 주십시오. 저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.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